그 다음에 이제 여법수지분, 음, 열세 번째 여법수지분은 이제 에, 여법, 법에 맞게 이 말이죠. 법에 맞게 에, 숫자는 받들 숫자죠. 어, 받들어 지녀라. 어, 법에 맞게 에, 이치에 맞게 법을 받들어 지니라. 그런 뜻입니다. 이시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 차경 아등 운하봉지라. 이때에 수보리가 백불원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당하명 차경, 마땅히 하명 어떠한 이름으로 이 경을 어떠한 이름으로 아등 우리 등이 에, 운하봉지하리요. 우리가 어떻게 받들고 우리가 지니리요. 당하명 차경, 이 에, 경전의 이름을 뭐라고 하고 아등 운하봉지요. 우리가 어떻게 받들어 지니면 되겠습니까? 이제 이 경전이 끝나간다는 뜻이에요. 에, 불고수보리 시경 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라. 불고수보리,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시경, 이 경전은 명의 금강반야바라밀이니 금강반야바라밀이라고 이름할 것이니, 예, 금강반야바라밀이라고 이름할 것이니. 금강은 뭐예요?
다이아몬드.
예, 단단한 다이아몬드죠. 그래서 이 금강경에다가 금강을 왜 붙였을까? 관장님이 한번 얘기해 보시면 어떠하시오리까? 금강반야, 금강경에다가 왜 금강을 붙였을까요?
좋은 거라서.
좋은 거라서. 박수 한번 칩시다. 야, 맞는 답 같아요. 네, 좋은 거라서. 다이아몬드가 좋은 거 맞죠? <laughs> 근데 다이아몬드는 세상에서 다이아몬드를 자를 때 뭘로 잘라요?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가 아니고는 깰 게 없대요. 그만큼 단단하대요. 금강이. 음, 금강석은 저, 그, 그렇게 단단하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 단단한 거는 반대로 얘기하면 무엇도 깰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부처님의 이 금강경의 지혜는 어떤 논리나 사상으로도 깨뜨릴 수가 없고, 반대로 이 금강경의 이 논리라면은 세상의 어떤 희론도 다 깰 수 있다. 그래서 금강이 붙은 거예요. 반야바라밀은, 반야는 뭐예요?
지혜죠. 예, 바라밀은 어, 언덕 뭐 이런, 이런 거죠. 이게 지혜의 언덕 그러면 반야 바라밀. 예, 예, 지혜의 언덕 그러면 어, 지혜가 있는 의지처. 어, 뭐 우리가 뭐 언덕이 있어야 비비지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게 어, 지혜가 어, 의지할 만한 언덕, 어, 어, 지혜가 있는 곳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금강반야 바라밀 그러면 금강같이 단단한 지혜의 언덕, 뭐 그만큼이나 어, 뭐 믿을 만한 언덕, 뭐 틀림없는 언덕 이런 겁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특히 금강경의 지혜를 금강과 같이 틀림없이 지혜롭고 믿을 만한 언덕. 그래서 제목이 금강반야 바라밀이에요. 좋으니까 붙인 거 맞죠? 우리 반장이 아주 대답을 어찌 저렇게 잘할까? 음. 금강, 명의 금강반야 바라밀, 금강반야 바라밀이라고 명위 이름 명자죠. 이름 할 것이니 이시명자 여당봉지라. 이시명자 이와 같은 이름으로, 이런 이름으로 명자로 여당봉지, 여자는 너 그런 뜻이죠. 너희들 그 말이죠. 너희들은 마땅히 받들고 받들어 지녀라. 받들어 잘 어, 이렇게 에, 모셔라 이런 뜻이죠. 모시라, 부처님의 경전을 모시라 그러면 무슨 말일까? 어떻게 모시는 게 모시는 거예요? 실천하라. 음. 부처님의 경전 소중히 여기고 받들어 모셔라 라고 하는데, 이제 법화경에 보면은 부처님의 경전은 땅바닥에 놓지 마라라고 써져 있어요. 반드시 위에다 올려라. 부처님 모시듯이 위에다 올려놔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반 책도 마찬가지지만 부처님의 경전을 함부로 막 어디 처박아 놓고 말이지 뭐 그냥 깔고 앉고 이러면 안 돼요. 예? 소중하게 부처님의 말씀이 여기에 들어있으니까 이, 여러분들이 수행하다 보면 그런 걸 체험했는가 모르겠네. 저는 옛날에 어, 출가하기 전에 버스를 타고 가는데 어떤 이 불교와 관련된 책을 보고 버스를 타고 갔거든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글자가 내 눈으로 쏙 다 들어오더라고. 글자가. 그런 걸 난 체험한 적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야, 글자가 살아서 그냥 눈으로 하나하나 다 들어와 버려요. 글자가. 그런 걸 체험했어요. 예. 그래서 에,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게 더러 나옵니다. 그래서 경전의 이 글자도 살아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음으로 탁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그래서 글자가 있는 거, 책 같은 거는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소중하게 해야 됩니다.
에, 어디까지 했나? 어. 음, 음. 어, 소이자하, 어, 어, 소이자하는 뭐 어떠한 까닭이냐? 왜 그러냐 하면, 어, 어떠한 소이냐, 어떠한 까닭이냐 이 말이죠. 소이자, 수보리야, 아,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시명반야바라밀이다. 수보리야, 불설, 부처님이 말씀하신 반야바라밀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반야바라밀은 즉비반야바라밀이니 반야바라밀이 아니니, 음, 이, 이, 이런 이름으로 반야바라밀, 반야바라밀이라고 한다. 반야바라밀이 아니니까 반야바라밀이라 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 그러니까 어떤 것이, 어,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아니요 라고 말하면은 그게 진짜 아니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만 해당되는 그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예? 하나로 고정할 수 없는 그것이라서 즉비라고 한다. 아셨죠?
네.
예. 그래서, 어, 불설반야바라밀은 즉비반야바라밀이다. 시명반야바라밀이다. 부처님께서 반야바라밀이라고 말하는 것은, 에, 이것만이 바라, 반야바라밀이라고 하나로 딱 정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름하여서, 어, 임시적으로 반야바라밀이다 이렇게 이름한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네.
수보리 여의우나 여래 유 소설법부 수보리야. 어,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법을 설한 바 있느냐? 부처님께서 지금 그동안에 계속 설법하셨죠?
네.
근데도 불구하고 야, 내가 뭐 부처님께서 내가 뭐 말한 거 있어? 법을 설한 거 있어? 라고 물어봐요. 왜 물어볼까요? 왜 물어볼까요? 이제 수보리가 이거 제대로 알고 있나 못 들어보냐 물어봐야지. 부처님이 법을 설한 거 맞죠? 근데 법을 설한 것이 맞느냐? 수보리가 그걸 또 동작 빠르게 수보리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수보리가 백불 부처님께 말씀드리되 여래 무소설입니다. 여래는 설한 바 법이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야, 내가 이렇게 많은 법문했는데 내가 법문한 거 있어? 그러니까 법문한 거 하나도 없는데요? 어, 이걸 또 액면 그대로 받아버리면 이게 또 무슨 스님, 우리 저기 선사 스님들께서 이런 도리가 나오니까 참선하는 스님들이 이 경전을 좋아해요. 일체 설법을 다 했는데 한마디도 한 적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셔. 그러니까 어리둥절한 거지. 응? 법문 다 해놓고 나는 한마디도 한 거 없어 그러고 내려가시거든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얼른 대입을 해봐. 부처님께 설법 많이 하긴 했죠. 예? 그런데 즉비를 여기다 대입해봐. 설법은 설법인데 즉비설법이죠. 예? 부처님께서 뭘 하나를 딱 집어서 말하지 않았다니까. 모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를 딱 집을 수 없어서 즉비반야바라밀이다 한 것처럼 즉비설법이면 돼요. 근데 부처님께서 예를 들어서 야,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저기 떡을 나눠주라 라고 설법을 했어요. 그러면 떡을 나눠주라 라고 저 법을 들은 사람은 떡을 나눠주라는 것이 법이 돼. 근데 아, 그냥 저기 인슐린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 사람은 탄수화물 조금만 더 먹으면 곧 돌아가시게 생겼는데 그 사람한테 다 떡을 나눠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람한테는 떡을 뺏어야 되겠죠.
네.
그때는 떡을 안 나눠줘야 그게 법이 되겠죠. 그래서 법을 하나로 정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부처님 스스로가 내가 설법한 거 맞냐? 설법 많이 했냐? 설법한 거 있냐? 이 말은 하나로 고정된 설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설법을 많이 했으면서도 나는 법을 한 번도 설한 법이 없어 라고 말하. 법이라고 이것은 이것만이 법이다라고 정할 수 없기 때문에 설한 바 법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아셨죠? 네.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버리면 이제 선도리를 다 알아버리는 거예요.